n이 이 이상인 자연수예요. 그래서 중심이 원점이고요. 반지름이 일이랍니다. 그럼 원이 있었는데 x축 방향으로 n분의 이만큼 평행이동시킨 원이 씨엔이래요. x축 방향으로 n분의 이만큼 평행이동시킨 원을 씨엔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원래 원 C하고 씨엔의 공통현의 길이를 엘엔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엘엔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한번 다 더한 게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평행이동한 그림까지 다 그려져 있는데 얘를 좀 확대해 보도록 할게요. 공통현의 길이를 엘엔이라고 한다고 했어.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공통현의 길이, 공통현이면 이거네요. 이것의 길이를 우리가 엘엔이라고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번 구해보자. 엘엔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고, 어, 지금 이 원이 반지름이 똑같거든요. 반지름이 똑같다 보니까 지금 공통현을 중심으로 해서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공통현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걔를 중심으로 해서 얘하고 얘하고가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겠죠. 왜냐? 왼쪽 원 C의 중심하고 오른쪽 원의 씨엔의 중심하고는 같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이가 두 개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원의 반지름이 일이니까 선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그래서 피타고라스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우리가 반지름은 일이고요. 요 길이는 n분의 이의 절반일 겁니다. 그래서 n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느덧 우리가 요 길이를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일을 제곱해서 n분의 일 제곱을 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트 하시고 일 제곱에서 n분의 일 제곱을 빼자. 절반만큼의 길이잖아요. 그럼 엘엔은 요거를 두 배 하시면 되겠습니다. 엘엔이라는 걸 알아냈다. 자, 얘를 한번 통분하면은 루트 하고서 n제곱분의 얘가 일이니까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몇 배를 해야 된다? 두 배를 해야 된다. 이게 엘엔이에요. 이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를 알기 때문에 여기 일 알고 n분의 일 알기 때문에 그거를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요만큼 길이를 알아낸 것이고요. 그걸 두 배 한 것입니다. 근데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건 이거거든요. 엘엔을 먼저 n을 곱한 다음에 제곱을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여기서 밑에 있는 부분을 하려면 n제곱 곱하기 n제곱 곱하기 엘엔제곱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n제곱은 원래 있었고요. 엘엔제곱은 얘를 제곱하는 거니까 네 배를 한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n제곱은 없어지고요.
그러면 우리가 밑에 분모만 계산해 놓은 게 네 배를 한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거분의 일을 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n제곱, ln제곱을 분의 일을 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밑에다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네 배를 한 n 일, n 플러스 일을 넣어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어디다가? 저 식에다가. 근데 이부터 더한다는 걸 잊지 마셔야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 이건데 무한히 더한다는 것은 limit 시그마가 되겠습니다. 근데 보통 여기는 k는 일부터 하지만 지금 두 번째부터 넣어주세요 라고 했기 때문에 k 자리에 이부터 넣어가면서 계산할 거고요. 지금 요거 자리에 올 수 있는 애들이 얘니까 네 배 한 하고 k로 개명해 줍니다. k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요거를 더할 건데 이 뒤에 식을 좀 변형해 보면은, 아 그러네. 여기서 아예 변형을 해줄게요. 변형하면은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이 되고 얘가 n 플러스 일에서 n 마이너스 일을 빼면 이가 나오니까 밑에 사가 나오기 위해서는 팔분의 일이 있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변형된 끝의 형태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팔분의 일 하고서 k로 바꿔주면은 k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럼 팔분의 일은 앞으로 나갈 거고요. 팔분의 일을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제 계산을 합니다. 그랬더니 팔분의 일이 있고 앞에 이를 집어넣어 주면은 이거는 지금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거든요. 넣어보면은 앞에 두 개 차이가 이만큼 나기 때문에 앞에 두 개 남고 뒤에 두 개 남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부터 넣는 거니까 이 넣고 삼 넣고 두 개가 앞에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이 넣고 삼 넣고 합니다. 이 넣고 삼 넣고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여기다가 n 넣고 n 마이너스 일 넣고 n 일 n 넣어주겠지만 다 무한대로 가니까 영으로 가지 않을까요? 그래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팔분의 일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건데 이 구조는 앞에 이 넣으면 일, 삼 넣으면 이분의 일, 맨 마지막에 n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n분의 일, 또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다 보니까 얘네들은 영으로 가는 것이고 남는 것은 요거하고 요거를 곱하는 것이죠. 팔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입니다. 팔분의 일에 이분의 삼 배. 정답은 십육분의 구가 돼서 위아래 더하라고 했거든요. 아, 어, 십육분의 삼이네요. 십육분의 삼이 돼서 위아래 두 개를 더하면은 정답은 십구가 되겠습니다.